하나, 둘, 셋, 넷. 네, 안녕하세요, 허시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어 저번 이제 바쁜 사람들을 위한 뭐였지? 하여튼 네, 붉은 붉은 악마놈. 네, 어쨌든 개였는데 이번에 두 번째 거 진홍의 제노기어스였어요. 이번에도 붉은 로버트 강적 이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미션 아예 똑같은데 엘비를 사용하지 않고 완료네요. 음, 흥미로운걸요? 자, 이번에도 클라우드 가지고 될런지 안 될런지 어떨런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클라우드 친구분을 잘 찾아보고요. 한 분 계셨는데 알렉산더를 장착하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은 알렉산더를 장착하고 계신 분 어, 데리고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라우드는 전혀 템이 바뀌지 않았어요. 네, 그리고 네, 용병남자 요렇게 돼 있고요. 네, 그리고 친구분 클라우드는 요렇게 돼 있네요. 그러면은 미션에는 뭐 다 됐고 아마도 이번에도 바쁜 시리즈 이 탄이 되지 않을까 네, 예상을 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. 네, 환수 두 번 소환하는 거를 네, 에이스랑 램으로만 해주면 될 것 같은 느낌. 네, 군신 소환, 성스러운 심판, 그리고 군신 소환, 그리고 성스러운 심판 한 번 더. 용병 남자는 탱해주고요. 너 뭐했니? 아프게 때릴 거니? 저기요? 그러지 말아줄래? 생각보다 아픈데요? 이번에 못 잡으면은 제가 좀 많이 맞겠는걸? 더블 limit밖에 없는데 음... 어차피 그런 거 이걸 써볼까? 합체기 네 번째? 아, 이게 되나? 불안하니까 그냥 다른 걸 써볼까요? 스핀 드라이브? 활용점정. 네, 스핀 드라이브를 두 번 써볼까요? 어차피 근데 잡을 것 같긴 한데 아마도 아마도 네, 스핀 드라이브 두 번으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. 고! 아, 간단하게 잡히네요. 어, 괜히 걱정을 했었구나. 네, 어쨌든 이렇게 잡으면은 이번에도 어, 네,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네, 바쁜 사람들 이 탄이었고요. 다음에도 바쁜 사람들 삼 탄일까요? 아, 다음에는 바쁜 사람 삼 탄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엘비 안 쓰고 네, 모든 조건 만족을 하면서 간단하게 잡았고요. 아주 쉽소. 정말 쉽소.
좋아요. 이번에도 영상이 <laughs> 짧으니까, 어, 영상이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짧으니까 오 플러스 일 티켓이라도 한번 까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아요. 어, 오 플러스 일, 십 플러스 일은 없죠, 저. 다 써서 해. 네. 오 플러스 일 티켓 한번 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무지개가 좀 떨어져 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. 하지만 일단은 노란색. 여기서 무지개가 두 개가 짜잔 하고 나옵니다. 고! 자, 보세요. 음, 그런 일은 없었다고 한다. 정말 솔직한 오 플러스 일. 네, 어쨌든 이렇게 이제 바쁜 사람들을 위한 소환 두 번 하면서 마무리 짓기는 네, 요렇게 하고요. 이거 잠깐 몇 개까지 나오냐? 이거 엄청 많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이제 보니까 하나, 둘, 지금 이 주차째잖아요. 삼, 아, 이 두 번째 거잖아요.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일곱 개나 <laughs> 나오니까 네, 여러분들 네, 준비를 <laughs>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소환 두 번은 일단은 위키를 검색해 본 결과 소환 두 번 하는 거는 여기까지고요. 나머지는 뭐 그냥 때려잡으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이용.